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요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오백칠십 쪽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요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오백칠십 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요. 제가 한 절 읽고 여러 번 한 절 읽다가 마지막 십구 절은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 쌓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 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 말과 불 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이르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은 여러분들과 기도를 통해 이겨내라 라는 제목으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 앞뒤 좌우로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해를 맞이해서요, 저번 주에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듯이 오늘은 신앙의 기본적인 모습들이죠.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살아가는 가운데 속에 여러 사건과 상황들을 부딪히며 살아가곤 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과 상황들을 부딪힐 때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그 사건과 상황들을 헤쳐나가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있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문제이고요. 항상 변화 무쌍하게 돌아가는 것이 세상의 모습이듯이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상황과 사건들 중에는 때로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것들이 있기도 하고요. 때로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 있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과 사건들을 겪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이 사건을 헤쳐나가야 할지 걱정과 근심 가운데 허덕이곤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예측하지 못할 사건이 발생하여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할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광야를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과 불만만 털어놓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결할지 몰라 눈물만 흘렸던 하갈처럼 조금 떨어진 곳에서 그렇게 문제 앞에 눈물만 흘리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바로 그 예측하지 못할 사건과 상황에 처한 내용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본문의 내용을 예측하여 보게 된다면 미리 알고 있는 상태에서 처한 상황이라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람 왕과 신하와의 대화 중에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즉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침범할 때마다 매번 실패하는 이유는 아람군 내에 내통하는 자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아람 왕이 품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매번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즉 아람 왕이 무엇을 꾸미든 간에 이스라엘의 선지자는 알고 있다는 것이요, 그러기에 아람 왕이 행했던 모든 일들이 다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람 왕은 이에 흥분하여 군대를 선지자가 있는 도단으로 보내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람 왕의 일거수일투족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선지자가 자신을 잡기 위해 군대를 파견한 것을 모르겠냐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면 선지자는 자신 앞에 처한 이 사건이 예측 불가한 사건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그 사건이 예측되냐 예측되지 않냐를 떠나서 그 사건 앞에 처한 선지자의 모습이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게 의연한 태도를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즉 본문에서 소개되어진 엘리사라는 선지자는 일반적인 사람들처럼 사건과 상황 앞에 또는 자신 앞에 닥쳐온 그 문제 앞에 떨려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 의연하면서도 당당하게 이 문제 앞에 마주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를 이 문제 앞에 떨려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 의연하게 마주하게 하나 싶습니다. 그것은 아마 믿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를 통해 그는 이 문제를 헤쳐나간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의 내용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모습은요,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쉽게 겪게 되는 모든 사건과 상황, 문제 앞에 믿는 자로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지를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헤쳐나가는 방법은 바로 기도라는 것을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즉 믿는 자는 자신 앞에 닥친 문제 앞에 기도를 드림으로써 의연한 자로서 있게 되는 것이요, 기도를 드림으로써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요, 기도를 드림으로써 그 문제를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시간에는요, 본문의 내용을 토대로 하여 그 문제 앞에 기도를 드림으로써 무엇을 얻게 되는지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기도를 드림으로써 우리는 두려움을 이겨낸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는 두려움을 이겨낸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람왕의 입장에서요, 이스라엘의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가운데 속에 큰 걸림돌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군대를 소집하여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잡아올 것을 명하게 됩니다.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람왕은 이스라엘의 선지자 한 명을 잡아오는 가운데 속에 말과 전차와 큰 군대를 도단으로 보냈다고 하였습니다. 즉 그만큼 많은 인원과 무기를 총동원하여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잡아올 것을 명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 하나 잡자고 몇 명을 보낸 것도 아니라 말과 전차와 군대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밤에 이르러서 도단에 도착하였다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는 그만큼 아람 왕이 선지자 엘리사를 그만큼 간절히 잡고 싶어 했음을 말해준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아람 왕은 그만큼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총동원하여 선지자 엘리사를 잡으려고 했던 것이요, 그만큼 온 힘을 다해 선지자 엘리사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 먹고 이기려고 달려드는 사람 앞에 같이 맞서기가 쉽지 않듯이요, 현재 본문에서 보여지는 아람왕 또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하여 선지자 엘리사를 잡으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너 하나 꼭 잡고 말 거야 라는 그 마음 품고 이기려고 달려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람왕 같은 경우에는요, 그 전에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가운데 속에 엘리사로 인하여 실패한 경험이 있었기에 이런 여러 감정과 분노가 휩싸인 자로서 엘리사를 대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아람왕은 자신이 직접 출전은 하지 않았다 해도 엘리사를 잡을 목적으로 악에 바친 자로서 맹렬하게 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상태에서 아람왕이 보낸 군대를 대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요, 이런 상황 가운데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기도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당혹스러움을 뛰어넘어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는 것이 당연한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람 군대의 출현으로 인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엘리사의 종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부끄러운 일이지만 이것이 당연한 모습인 것입니다. 즉 일반적인 사고와 관점으로 보았을 때 자신을 잡으려고 달려드는 군대 앞에 두려움에 떠는 것이 당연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요, 선지자 엘리사는 두려움에 휩싸인 자로서 있기보다 두려움을 초월하여 의연한 자로서 맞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그는 두려움보다 더 큰 기도의 무기를 가진 자로서 아람 군대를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듯 엘리사가 그의 종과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이 기도를 통해 취하게 되는 마음과 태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즉 신분의 차이나 생활의 방식을 뛰어넘어 종은 기도하지 않았기에 아람 군대라는 문제 앞에 두려움에 떨게 되었던 것이요, 선지자 엘리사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기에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약에서 소개되어지는 여러 결전들 중에 가장 짜릿하면서도 통쾌한 결전을 얘기하자면 어김없이 다윗과 골리앗의 결전을 얘기하곤 합니다. 물론 여러 결전들이 있겠지만요, 그 많은 결전들 중에 어김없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꼭 들어가곤 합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의 결전이 있기 전에 주의 상황을 살펴보게 된다면요, 사람이 없어서 다윗이 나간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두려움에 떨지 않은 사람이 다윗밖에 없었기에 다윗만이 골리앗 앞에 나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내에 다윗보다 더 잘 싸우고 더 무기를 잘 다루는 사람이 있었지만 그들은 모두 다 골리앗 앞에 두려워한 반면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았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를 이기게 해주실 것이라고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 다윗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하는 한 사람이 한 민족보다 더 강하듯이 기도하는 어린 다윗이 그 자리에 있던 이스라엘의 군사들보다 더 뛰어나고 더 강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듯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보다 기도하는 어린 다윗이 더 강하였듯이, 그리고 아람 군대라는 문제 앞에 의연하게 맞섰던 선지자 엘리사처럼 기도는 우리 앞에 닥쳐진 문제 앞에 담대하게 맞서게 해주고요, 이를 이겨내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기도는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지 않는 것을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바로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왜 엘리사가 아람 군대 앞에 두려워하지 않았는지를 말해주는 내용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그가 아람 군대 앞에 두려워하지 않은 이유는요, 바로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군사가 자신을 지키고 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 이를 알지 못하고 세상적인 문제 앞에 두려워하고 있던 종의 눈을 뜨게 해줌으로써 지금까지 보지 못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상황을 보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종이 보고 두려워했던 아람 군대의 모습이 세상적인 문제 상황의 모습이라면 엘리사가 기도로서 보게 해주는 하나님 군대의 모습은 그 상황보다 더욱더 큰 하나님의 인도하심, 역사하심이라라는 것입니다. 즉 기도하지 않은 자는 보여지는 세상적인 관점으로 인해 두려워하는 반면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관점으로서 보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관점의 차이로 인해 서로 다른 미래를 접한 이스라엘의 열두 명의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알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 지경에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는요, 각 지파를마다 한 명씩을 뽑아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두 분류로 나누어서 서로 다른 주장을 펼치게 되는데요. 그 중에 열 명은 결단코 그 땅을 들어갈 수 없다고 얘기하는 반면에 나머지 두 명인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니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충분히 그 땅을 쟁취할 수 있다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그렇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았기 때문에 자신들이 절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얘기했던 것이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보여지는 세상적인 관점보다 기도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았기 때문에 자신들이 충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다짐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의 내용처럼 마지막에는 열두 명의 정탐꾼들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보여지는 문제와 상황보다 그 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먼저 살펴봅니다. 그러기에 기도하는 자는 자신 앞에 닥쳐진 문제 앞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요, 그 문제 이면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섭리에 기대하고 기뻐할 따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서 세상의 문제를 살펴볼 수 없습니다. 즉, 기도하지 않는 자는 세상의 문제 앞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요, 이와 반대로 기도하는 자는 문제 앞에 보지 못하는 것을 봄으로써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매 순간 문제와 상황 앞에 기도하는 자로서 있으시기를 두 손 모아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셋째로요, 기도는 세상의 권위와 법칙을 하나님의 권위와 법칙으로 이기게 해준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법칙으로 세상의 권위와 법칙을 이긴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람 왕은 선지자 엘리사를 잡기 위해 말과 병거와 많은 병사를 총동원하여 엘리사가 있는 도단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성 주위를 에워쌌습니다. 그야말로 그 어떤 방법으로 빠져나올 수 없고요, 그 어떤 지혜로서도 헤쳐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엘리사가 행한 행동은 어김없이 기도하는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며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즉 자신을 잡으려고 달려드는 아람 군대를 바라보면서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드리자 그들이 모두 다 눈이 어둡게 되어 엘리사에게 그 어떤 해도 입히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사가 기도를 드리자 말과 병거가 소용이 없게 되었던 것이요, 그 많던 병사들이 그 어떤 힘도 쓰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 보낸 말과 병거와 병사들에 비하면 엘리사가 행한 기도의 모습은 작고 부족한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작고 부족한 기도의 모습이 이렇듯 말과 병거와 병사들을 꼼짝 못하게 만들었고요. 나아가 그들이 엘리사의 지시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불응의 상태로 만들어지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세상적인 권위와 법칙의 문제를 한순간에 하나님의 권위와 법칙으로 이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즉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가운데 속에 자신들의 눈앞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경험을 하였던 것처럼 기도는 세상의 권위와 법칙으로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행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가시면서 그렇게 되기를 원하진 않지만요, 만약 사방이 막혀있고요, 그 어떤 해결책도 찾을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여러분들이 놓이게 되신다면 너무 두려워하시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아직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해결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사방이 막혀있어도 하늘은 열려있고 그 어떤 해결책도 찾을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해결책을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 마치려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겉보기에는 평범하게 보이는 한 선지자가 자신에게 다가오는 중무장한 아람 군대를 단순히 기도 하나로서 물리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선지자 엘리사에게 다가온 아람 군대는 이 땅을 사랑하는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문제와 상황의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여러 사건과 상황의 모습이 아람 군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과 사건 그리고 문제 가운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헤쳐나가시겠습니까? 혹여나 선지자의 종처럼 두려움 가운데 떨려 하지는 않으십니까? 기도를 통해 이 모든 일들을 헤쳐나가시고 이겨나가시는 기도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두 손 모아 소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가면서 모든 일들 가운데 기도로서 헤쳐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기도라는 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밖에 할 것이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시고 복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기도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세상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눈을 돌리게 하고 세상적인 권위와 법칙을 하나님의 권위 법칙으로 이기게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드림으로써 이 사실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살아가는 가운데 속에 겪게 되는 여러 문제와 상황 가운데 속에 기도를 드림으로써 이 모든 일들을 이겨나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